네, 학생들 언제 등교할지 모르는 상황에 이 급식재료 납품해온 농가와 업체들 시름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오래 보관하기 힘든 식자재들 폐기하고 급식 우유 업체들은 할인 판매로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우정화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썩은 채소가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급식용으로 키운 청경채 이 톤입니다. 계약이 계속 미뤄지며 팔 곳을 찾지 못해 산지 폐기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농사를 져서 자식같이 이렇게 키웠습니다. 이게 학교 급식이 나가질 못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뽑아 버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급식 채소 재배 농가도 마찬가지. 돈을 벌기는커녕 납품할 곳이 없어진 파를 치우느라 돈을 쓰고 있습니다. 지난해 팔월부터 재배된 이 파는 오늘 모두 폐기 처분됩니다. 분량은 일 점 삼 톤, 액수로는 칠백여만 원에 이릅니다.
이거를 팔 수도 없고 어떻게 처분할 수도 없는 방법이 방법이 없으니까.
급식용으로 유통되는 농산물은 매달 만 육천여 톤, 정부가 일부는 판로를 확보해준다고 했지만 고작 팔백여 톤, 전체의 이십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학교급식 납품업체 이백여 곳도 매출이 끊겨 폐업 위기에 놓인 곳도 있습니다. 급식 우유업체들은 특판 행사에 들어갔습니다. 급식 우유용 원유 생산량은 하루 육백 톤, 이백 밀리리터짜리 삼백만 개가 매일 남아돌지만 생산을 갑자기 줄일 수도 없습니다. 유통기한이 긴 멸균 우유 등으로 만들어보지만 이제 한계라고 합니다.
이게 더 장기화될 경우에는 좀 감내하기도 좀 어려운 사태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계속된 등교 연기에 급식 관련 농가와 업체들까지 줄줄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우정화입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주목받는 게 착한 소비자들이 알려주는 착한 소비법입니다. 이 앞서 보신 속 타는 급식농가들 위해서 지자체가 대신 판매에 나선 지역이 있는데 물량 부족할 정도로 주문 쏟아졌고요. 일부러 대구나 경북 지역 특산물만 골라서 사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에스엔에스에서는 축하 모임 줄곧 또 수출길 막힌 화훼농가 돕자는 꽃선물 인증 릴레이 운동 진행되고 있죠. 또 사정 어려운 단골 식당 찾아가서 밥값 미리 결제한 손님들도 있다는데요. 당신이 편안해야 나도 편안하다고 말하는 사람들, 이 착한 소비가 널리 퍼뜨리고 있는 공존의 법칙입니다.